점점 복잡해지는 현대사회에서 행복한 삶, 행복한 사회에 대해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을 오이시디 세계 포럼으로 초대합니다. 이 포럼의 정식 명칭은 통계, 지식, 정책에 대한 세계 포럼이고 이천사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각국 정부와 국제기구의 정책 담당자들, 그리고 통계 전문가, 시민사회 여러분들이 모여서 근거 기반 정책의 중요성을 확인하고 관련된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포럼은 그 여섯 번째 행사로 주제는 미래 웰빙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향후 수십 년간 인류의 삶을 새롭게 바꿔놓을 흐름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오이시디나 유엔, 월드뱅크 등 국제기구의 담당자들, 그리고 각국의 정상급 인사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시민사회와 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백여 개국 천오백여 명이 모여서 생각과 지혜를 나누게 될 예정입니다. 십일월 인천 송도에서 열리는 세계 포럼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